안녕하세요. 그마서폿 개인팟이라고 해요.
와, 어?
혹시 듀오도 하시나요?
찐이신가요? 그란도 마스터요? 언제요? 지금이요? 그, 미션 주세요인가? 이거겠죠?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이, 근데, 네, 이게 아이디인 거예요.
아, 그게 네네.
개인팟. 헉! 진짜 기대된대요.
네?
금화 서포터라니 너무 기대가 된대요.
아, 이거 참 부담 오지게 주시는데 한번 맛깔나게 해볼게요.
나도 기대해야지. 지금 하나하나의 겁내 반응에서 부담스럽게 하죠.
<laughs> 아,
님들. 지금 빨리빨리. 오케이, 오케이. 와, 대박! 고문까지 모르가나야. 미쳤다.
와,
아, 너무 기대된다. Q 어떤 식으로 날릴까? Q 막 휘어져가 나가는 거 아니야? 와, 대박.
와, 뭐지 이거?
<laughs>
일단 입에 방어하죠. 상대 입에 좀 센데.
네.
오늘 다이아 1 50점이 몇 골 했죠? 지금 몇 점이세요?
네네. 지금 20점이라서 저 지금 진짜 빡 집중해야 돼가지고.
오, 오, 그러면은 두 판 이기면 클리어네요.
두 판, 아, 맞네요? 아, 그쵸? 설마?
어, 그러면 칼퇴근 하시겠네.
두 판. 어, 이걸 또 칼퇴근으로 보내주시나. 저 이만 목표를 이루고 가고 싶어요. 쓰레쉬는 1, 2렙 구간 조심하면 되나요?
아, 그렇죠. 지금 각도 아주 좋아요. 예술적이에요, 지금.
오.
좋아요. 치고 빠지기 아주 잘하고 계셔요. 오, 농락까지.
네? <laughs> 아니, 왜 그러세요?
반응 속도 빠르다.
저 아무것도 안 했는데.
야, 마인드는 벌써 그만.
Q 빠졌고 저희 3레벨인데. 어? 살짝 맞았는데 지금 풀스피라 안 보였나 보다.
<laughs>
캘 몇이에요?
어떤 거요, 어떤 거?
큐클, 큐클.
지금 저 가능해요, 이제.
오.
이거 들어가 보자, 한번, 살짝. 에라이 까비.
<laughs> 어? 이제 이쪽 턴인가?
아, 그게 아니라 원딜 놀리려고 한 거죠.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어?
들어갔었다. Q가 자꾸.
어, 아파.
천천히, 천천히.
어, 근데 제 마나 없다.
괜찮아, 괜찮아.
네.
아, 이거 스펠 너무 많이 빠졌다.
저는 풀 스펠이에요. 괜찮습니다. 원래 원딜이 중요하죠.
나이스, 나이스. 쓰레쉬 여기 있어요, 조심.
네.
서폿은 도구 아닙니까?
서폿은 도구라는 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서폿은 도구요?
네.
와, 이거 진짜 롤알못이네, 롤알못.
<laughs>
야!
<laughs>
와, 무빙 봐라.
제가 맞춰볼게요, 대신.
무빙 좀 하노. 오케이, 오케이. 저 근데 Q가 없는디?
기분 나쁘라고. 오케이, 오케이.
기분까지 생각하는, 오, 마인드는, 왔다.
에. 저 힐은 있거든요? 아, 진짜, 근데.
안 되나? 아, 까비.
아, 아깝다.
서폿은 와드생물.
이거 미니언을 맞고 죽었나 본데요?
뭐야. 오케이, 누.
이거. 잠깐만요. 제가 근데 Q가. 이거라도. <laughs> 작은 Q라도. 아, 제발! 아담. 잡았다.
나이스.
나이스. 뭐야, 이건. 아니, 언제 왔어? 나이스!
나이스, 가자!
와, 안 돼!
어?
아! 안 돼! 서폿!
예? 예?
네, 서폿!
아이, 빠질 줄 알고.
<laughs> Thank you.
까비.
깨비.
이 녀석들 허리가 좀 얇네.
어?
뭐야.
어?
아!
서폿!
아, 잠깐, 컴퓨터 멈췄어요.
네?
아, 죽어있네! 아!
아. 아니.
아, 잠깐, 렉 걸려가지고, 아!
아니, 컴퓨터 새로 사세요. 방금 진짜 극혐이었어요. 컴퓨터 때문이네. 아씨, 완전 막 앞으로 걸어가고.
아, 진짜 컴퓨터가.
에바였어요, 방금.
아, 컴퓨터 하나 사야 되나, 이거 진짜. 아, 요즘 따라 이러네.
아니, 컴퓨터 좀 사세요. 막 앞으로 가가지고 막 이상한 짓 하던데요. 아이.
아, 그래요?
네네네.
아, 이게 그럴 사람이 아닌데.
아. 그러니까요. 깜짝 놀랐잖아요. 빨리 하나 장만해요. 어디 컴이에요? 어? 아까비.
아, 여기 와드.
아이, 질겜 듀오라뇨. 저희 죄송한데 실력파 개빡겜 듀오인데. 뭔 소리시죠?
실력 100% 듀오입니다.
<laughs> 아, 잠시만요.
오해하지 마세요.
이거. 어? 그라가스 뭐지? 오, 아, 개까비.
아비.
이러면은? 이렇게 되면은 bottom에 투자될 플래시와 궁극기가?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요?
미드에서 이득 봤으니까 미드가 캐리 해주겠죠, 이제?
오케이, 오케이.
다큐인 줄 알았더니 예능이었네 크크.
뭔 소리예요? 쿠크. 개인파님, 여기 와드 박는 법 아세요?
예. 아!
아, 진짜.
한번 보고 싶어요, 근데.
봐봐요.
예.
여기다 하시면 돼요.
우와!
<laughs>
어떻게 저렇게 와드를 하지? 아니, 나는 저렇게 하면 자꾸 막 빛나 여기다 대던데?
와. 그니까요. 여기 이거 진짜 어려운 거거든요. 와, 진짜 대박이다.
와, 깜짝 놀랐네.
저 진짜 마스터 갈 수 있겠죠? 이 정도면은.
어떻게, 나중에 저 알려줄 수 있어요, 그거? 진짜 배우고 싶네요.
네네네. 어때요? 저 이 정도면 되나요? 갈 수 있나요?
와, 아, 저도 모르는 거 알고 있으니까 충분히 칠
안 돼! 잠시만요! 안 돼! 오! 안 돼! 어? 아! 아니, 이럴 수가.
아, 이거 여기 궁 없는 이거 snowballing 공격이네.
진짜. 눈물이 다 난다. 아! <gasps> 킹포시였다.
어? 아, 그래도 하나는 땄다.
야!
이거 근데 정글이 없는데.
게이드, 게이드. 요거, 아니, 이거 게이득이에요.
어, 그러네. top 저 다 외웠네. 오케이, 오케이.
그쵸. 여기 돼지, 돼지, 여기 돼지. 열로 탈리야, 탈리야.
자자자, 잠깐만. 어? 이거 그런데? 어? 야수 개고수? 어? 아트록스 개사기. 안 돼!
나이스, 나이스.
안 돼! 어, 이거 왜 죽어? 아니, 이런? 아, 어이가 없네?
아니, 저희 예능팀이었나요?
아니요. 에이, 가볍게 뭐 잡아주시겠죠. 이제 게이드, 게이드.
야,
다 죽였다, 다 죽였다. 탑 가는 중, top 가는 중.
Top 가는 중, top 가는 중.
로밍, 로밍, 로밍왕, 로밍왕.
로밍! 거의 미드 탈리아급.
로밍왕, 로밍왕, <laughs> 로밍왕.
미드 탈, 아, 야, 나이스.
아니, 예?
아, 나이스, 나이스.
어?
와.
아, nice, nice, nice. 오케이.
없었으면 아트록스 죽을 뻔했네.
진짜로. 나 없었으면 죽었다, 그냥.
와.
와, 깔끔했다.
Nice shot, nice shot. 자, 시야 뚫으러 갑시다. 여기 그냥 가기 전에 W 한번 깔고 시야 확인을 위해서.
같이 가면 되죠. 오, 콩콩이로 확인하면서.
저 죽으면 안 돼요.
오케이, 오케이.
여기 중요한 타이밍일 때. 그리고 여기 제와드 깔렸으니까 여기 top으로 다 갑니다. 조심하라고 찍어주고.
알겠어요. 이거 찍으면, 이거 지우면은 그대로 죽는 건가요, 저?
좋아요.
이거?
아, 아니, 블랙 쉴드가 있는데.
아, 그렇구나.
아.
어? 하지만? 와, 이거 몇 초예요?
야, 이걸 또.
아! 드르르, 이걸 또 설마 킬, 예.
아, 이걸 잘하셨네, 잘하셨어.
나 없었으면 못 죽였다, 진짜. 진짜로.
야. 오케이, 쓰레쉬 bottom. 뭐 이런 뭐다? 바론 쪽 시야 하나도 없으니까 아무 생각 없이 진이 이쪽으로 올 거란 말이죠.
어?
없으면 그냥 뭐.
이거 가도 되겠네.
아, 좀 더 기다릴걸. 됐다, 됐다.
저희 정글 잘랐어요.
나이스.
어떻게 생각하세요?
뭐야, 탈리야. 야, 탈리아가 이래서 잘하는 사람이랑 해야 돼.
하하하하. 가서 준영 사와야지. 퍼펙트.
이제 끝내러 가죠. Bottom으로 가면. 오, bottom으로 미리 가 있는 거 봐.
그쵸. 아, 알죠.
와.
뭐 굳이.
하나를 알려주면 열을 알아.
어? <laughs> 뭐지?
네.
어?
오, 뭐야.
이게 맞는다고? 어? <laughs> 아, 아무데나 썼는데.
와, 이거를 찍어버리고 맞춘다고?
<laughs> 이걸?
원래 공부 잘하는 사람이 찍는 것도 잘 찍는 거 알죠?
아, 그랬구나. 난 공부를 잘하는 사람이었구나.
아니, 뭐, 그거는 모르겠는데, 나이스.
네. 아, 진짜 지렸다. 끝나있구만.
아, 첫판 스무스하게 이겼네요.
완전 스무스하고 완전 스무스해. 아, 좋아요. 아, 잡고 싶다.
저거 빨리 이 W 그거 아무거나.
안 나와요! <laughs>
예.
아, 까비.
아, 좋네요. 좋아요.
아, 첫판 스무스하구나. 좋아요.